네모안에 알맞은 수를 써놓으시오 라고 했어요. 자, 몇십 몇 나누기 몇을 했더니 몫이 몇십 몇, 나머지는 7이라고 합니다. 응? 지금 나머지 떨렁 하나만 주어지고 이거를 다 채우라고요? 채울 수 있어요. 왜 채울 수 있냐면 바로 몇 자리인지가 나와 있기 때문입니다. 자, 그러면 나와 있는 7부터 한번 출발해 볼까요? 이 나머지는 이 나누는 수가 뭐든 나머지 7이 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몫이 뭐든 나머지 7이 될 수 있어요. 하지만 이 나누는 수하고의 관계 굉장히 중요하죠. 바로 나누는 수보다 작은 수가 나와야 돼요. 그리고 나누는 수는 한 자리라고요. 그죠? 그러면 거꾸로 이 나누는 수는 7보다 어때야 된다? 커야 한다. 아하! 바로 이 수의 정체. 7보다 커야 돼요. 게다가 7보다 큰 수가 얼마나 많아요. 그런데 딱 이렇게 몇? 한 자리 쓴 거예요. 한 자리 수. 그러면 이제 확 좁혀지죠, 우리 친구들. 7보다 큰 한 자리 수는 8하고 9 둘 중 하나인 거예요. 그럼 9부터 한번 해볼까요? 자, 만약에 여기가 9라고 생각을 해보세요. 그럼 몇십 몇 나누기 9를 했을 때 이때 여기에서 몫이 두 자리라는 건 분명히 얘 나누기 얘가 된 거예요. 그래서 이 앞자리가 9보다 크거나 같아야 되는데 클 수는 없고 한 자리니까 9밖에 안 되겠다. 그쵸? 만약에 9보다 작은 막 8, 7이 왔다라고 해보세요. 그러면 8 안에는 9가 안 들어가니까 이제 몫이 한 자리가 돼야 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여기는 9밖에 올 수 없는 거고 9 안에는 9가 한 번 들어가니까 1 곱하기 9는 9가 될 겁니다. 아니 그런데 지금 여기가 이렇게 두 자리가 나왔다라는 거는 90 몇에서 90을 뺐더니 몇십 몇이 나왔다는 얘기예요. 그럼 여기가 어때요? 9가 됐다면 여기 한 자리밖에 안 되겠죠. 그냥 내리는 것밖에 안 될 겁니다. 말이 된다 안 된다? 안 된다. 그럼 이 9는 땡이야. 자, 뭐밖에 안 된다? 그렇죠. 8밖에 안 됩니다. 우리 빙고 찾았어요. 8. 그죠? 그러면 여기서 두 자리가 되려면 얘는 8과 같거나 아니면 8보다 커야 돼요. 그럼 뭐 8 아니면 9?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되겠네요. 아직 몰라요. 자, 어쨌든 8이던 9던 그 안에 8은 한 번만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는 확정. 그리고 1 곱하기 8, 8 확정. 그죠? 자, 근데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여기가 8이라면 8 빼기 8은 0이니까 한 자리가 돼야 되겠죠. 아, 이렇게 빼서 두 자리가 됐다는 거니까 여기서 8은 안 될 거야.
9 확정. 그러면 90몇에서 80을 빼니까 이 자리가 1이라는 거 확정. 그죠? 그럼 10몇에 8이 몇 번 들어갈까? 한 번 아니면 두 번 아니에요? 8, 1은 8이고 8이 16이니까요. 그죠? 세 번은 안 되죠. 8, 3, 24니까. 자, 10몇에 8이 몇 번 들어가는지는 몰라. 여기에 이제 한 번 아니면 두 번이야. 만약에 한 번이면 1 곱하기 8, 8 쓰면 되고 두 번이면 2 곱하기 8, 16 하면 되는데 어머! 한 자리네. 그럼 얘도 한 번만 들어가는구나. 확정이 되는 거죠. 그럼 1 곱하기 8은 8이 됩니다. 아, 이제 다 왔어요. 10몇에서 8을 뺐더니 나머지가 7이네. 그러면 거꾸로 더해주면 되겠다. 7 더하기 8은 15가 되겠고 그대로 5는 내렸으니까 거꾸로 올려주면 여기도 5. 아하, 따라서 95 나누기 8은 몫이 11이고 나머지가 7인 나눗셈식을 짜잔 완성할 수 있겠죠?